괴담이니 귀신이니 웃기고 있어 진짜. 야, 근데 진짜 정지호 걔가 뭔지 탄 거 아니야?
그렇겠지. 은서가 우리한테 복수하는 거 아니겠지?
참나. 야, 우리가 걔 얼굴에 장난 좀 친 거랑 어? 아, 지 혼자 빗길에서 교통사고 난 게 뭔 상관인데 복수를 해. 하여튼간에 진짜 끝까지 성가셔 죽겠어. 참, 별것도 아닌 게. 아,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다 나와보라 그래.
후회할 텐데.
어? 김하영, 너 뭐해? 아, 넌 은서?
나 예뻐? 나 예쁘냐고, 응? 나 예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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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야! 하나도 안 예뻐! 다 거짓말이라고!
뭐? 내가 안 예뻐?
위에서 난 소리야!